안녕하세요, BCYC 여러분. 신앙 Q&A 두 번째 시간으로 찾아온 서범준 목사입니다. 지난주 신앙 Q&A 시간 여러분 다 보셨나요? 아직도 못 보시는 청년분들이 계시다면 다시 보기하고 두 번째 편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신앙 Q&A 두 번째 시간은요, 그리스도인들의 자존감은 어떠해야 하는가, 우리 일상 속에서 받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가, 이 문제들을 한번 같이 고민하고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사실은 우리의 상황과 환경이 다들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됩니다, 저렇게 하면 됩니다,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. 하지만 원칙 한 가지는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 주고 싶어요. 그것은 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. 내가 나 된 것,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 되는 것, 그 모든 것들은 나의 삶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이죠. 그래서 우리는 상황과 환경을 보는 것이 아니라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돼요. 건강한 스트레스 해소의 방법은 우리 눈앞에 있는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 있다라고 한 사실을 꼭 기억하고 하나님 안에서 이 문제들을 한 가지씩 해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. 특별히 이번에는 스트레스 받을 때 이렇게 이겨내려고 해요. 나는 마음이 참 슬플 때 이렇게 극복해 보려고 해요. 함께 나누면은 여러분 그 나눔으로 말미암아 서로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. 또 다음에 만날 때까지 함께 힘내시고 우리 평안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